모비율이 영 점 일인 모집단에서 이미 추출한 크기가 n인 표본이 표본 비율 피에스의 표준 편차가 영 점 영삼일 때 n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모비율이 영 점 일이고요. 표본의 크기가 n입니다. 자, 그러면 x의 분포가요. 일단 이항 분포를 따릅니다. 이항 분포는 엠피 이렇게 되고요. 여기서는 n의 p 값이 영 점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자, 숫자가 좀 n이 커지면 정규 분포를 따라갑니다. 정규 분포는 자, 여기가 평균이 들어가죠. 평균이고 분산이 들어가는데 평균은 자, 엠피입니다. 여기 m이 엔피 두 개를 곱한 일단 써볼까요? 엠피 그 다음에 분산은 엠피큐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엠피 값이 두 개 곱하면은 영 점 일 엔, 그 다음에 엠피큐, Q 값은 일 빼기 P입니다. 그래서 Q 값이 영 점 구이기 때문에 여기 영 점 구를 곱하면 영 점 영구 엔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P hat은요, n분의 X 요거하고 같아져요. 여기서 분산을 이렇게 구해보면요. 자, n분의 일을 앞으로 나가면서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. 자, x의 분산, 그 분산이 엠피큐입니다. 그래서 n제곱분의 일에 곱하기 엠피큐, 즉 n 약분되고 n분의 피큐가 되고요. 자, 표준 편차이죠. 표준 편차. 표준 편차 여기에 루트를 씌워주면 됩니다. 그래서 p hat의 표준 편차는 루트의 n분의 피큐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 값이 문제에서 영 점 영삼이라고 주어진 겁니다. 자, 요거 양변 제곱을 해보면요. N분의 자, 피큐 곱하면요. P 값이 영 점 일이고 Q 값이 영 점 구니까요. 영 점 영구가 되고요. 이거 제곱해주면 만분의 구가 됩니다. 자, 이거 영 점 영구도 백분의 구니까요. 양변에 백을 곱하면 이렇게 사라지고 공 두 개 지워지고요. 구로 나누면 이렇게 사라지니까 n은 백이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